네, 안녕하세요. 이쁜화분입니다. 네, 오늘 6월 30일 마지막 날이네요. 아, 6월도 벌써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그러면 뭘까요? 네, 덤 행사, 창고 털이 덤 행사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네, 오늘은 읍내꽃집부터 시작을 할게요. 해서 오늘도 많은 분들 좋은 기회에 예쁜 아이들 많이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도 많이 덥죠? 엄청 덥고 소나기 쏟아졌다 그쳤다 하우스 문을 열었다 닫았다 <laughs> 반복했답니다. 아주 후덥지근해요. 그래도 햇볕은 없어서 그래도 뜨겁지는 않아서 괜찮습니다. 네, 오늘 또 빨리빨리 오늘도 진행할게요. 네, 첫 번째 아이예요. 첫 번째 아이는 읍내 꽃집분에서 요렇게 3만원짜리입니다. 3만원짜리 아이를 이렇게 묶었어요. 노란색과 검정이죠. 네, 이 아이 한번 사이즈 볼게요. 여기 10.5에서 11cm 나가고요. 10cm입니다. 네, 여기 9cm 조금 안 되고요. 12.5, 12.5, 또 여기 11cm. 네, 여기도 10이에요. 또 우리 검정아이 10.5cm 나가고요. 이렇게 하니까 9.5cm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 왜 세트가 왜 덤일까 하시죠? 네, 시간을 빨리빨리 하려고 같이 싹 세트를 해놨어요. 이렇게 하면 3개 하면 3만원씩 9만원에 요 아이 하나 아니면 요 아이를 하나 하든 이렇게 해서 3만원짜리 하나를 덤을 드립니다. 그리고 첫 번째 아이는 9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두 번째 아이예요. 두 번째 아이도 읍내 꽃집분 3만원짜리들 요런 색상이에요. 검은색은 아니고 짙은 녹색입니다. 요건 짙은 녹색 네 가지를 다 준비했어요. 요렇게 세트로 이렇게 하나라도 빠지지 않게 예쁘시죠? 그래서 요 아이도 3만원씩 3만원씩 하면 12만원이죠? 그런데 하나를 딱 덤 올려드리는 거죠. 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보니까 8cm, 네, 11, 또 여기도 11, 네, 9.5cm예요. 아, 요 아이는 좀 커 보이죠? 10.5cm, 네, 10cm입니다. 네, 또 요 아이, 여기도 8.5, 여기 12cm. 요렇게 세트로 다 구성을 했어요. 같은 색상으로. 요 아이도 개당 3만원씩 3개하고 하나는 덤 갑니다. 그래서 두 번째 아이도 9만원이에요. 네, 세 번째 아이도 읍내꽃분에서 빨간색으로 선택을 했어요. 요렇게 생긴 아이. 호리병 같으죠? 요렇게 아주 예뻐요. 깜찍하죠? 깜찍한 우리 아이. 여기는 요렇게 예쁜 아이들. 네, 여기도 4개를 세팅을 했지만 하나는 덤이라는 거. 아, 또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네요. 네, 여기 8.5cm. 네, 여기 11.5예요. 11.5, 또 여기 11. 여기도 10.5cm 나갑니다. 또 요 아이는 또 여기도 11이 조금 안 되고요. 10.5cm예요. 아, 여기 요렇게 하나하나 보석이 다 박혀 있습니다.
여기 또 이렇게 날씬한 아이, 아이고 이쁘죠? 여기 7, 요렇게 12.5cm 나갑니다. 똑같이 요렇게 생긴 아이들 요렇게 4개를 세팅을 했지만 3개 가격만 네, 9만원에 드려하세요. 네, 네 번째 아이입니다. 네 번째 아이도 읍내 꽃집분. 네, 또 여기는 요런 색상 예쁘시죠? 요렇게 한 쌍을 놓으셔도 좋고요. 또 요렇게 한 쌍을 놓으셔도 좋아요. 하늘에 하늘 파랑색에 요렇게 또, 아, 여기 나비죠? 요렇게 나비가 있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예쁘시죠? 네, 요런 아이들. 요 아이도 4개를 놨지만 하나는 덤이라는 거 개당 3만원씩입니다. 네, 여기 11, 여기 11, 또 요 아이는 이렇게 하니까 10.5cm, 10.5cm, 여긴 11이에요. 여기 0.5cm가 작습니다. 요로도 10.5, 여기도 10.5, 여기 10cm고 여기도 10입니다. 요렇게 된 아이들 예쁘죠? 네 아이 12만원이지만 하나는 더 올라가서 네, 네 번째 아이도 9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다섯 번째 아이도 요 3만원 하는 읍내 꽃집분이에요. 요렇게 생긴 아이. 다리가 날씬하죠? 이렇게 꽃도 예쁘고, 여기는 보라, 흰 바탕에 보라색. 아, 예쁘죠? 여기도 보라색, 여기도 보라색, 여기만 검정색입니다. 요 아이도 하나는 덤이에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참 좋다, 그죠? 이렇게 같은 3만원인데, 예쁘네요. 크네요. 그죠? 네, 사이즈 볼게요. 요거 10.5cm, 여기 9.5고요. 11, 11에 여긴 10이에요. 요 아이가 좀 크죠? 11.5cm 나갑니다. 높이 10.5. 또 우리 요 보라색, 요 아이도 11이고요. 네, 여기 10cm, 11.5 곱하기 10. 네, 요 아이도 요렇게 이제 작은 아이는 3만원짜리 아닌 요 아이들이 이제 마지막이에요. 오늘 또 이렇게 요런 기회가 별로 없죠. 요렇게 덤 행사가 별로 없습니다. 아주 요 브랜드에서 좋은 아이들 요럴 때 기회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득템일 겁니다. 네, 요 아이도 12만원이지만 요 아이 하나 살짝 더 몰려나서 3만원 덤 나서 똑같이 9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요번 아이들은 이제 큰 아이예요. 7만원 하는 아이. 요렇게 생긴 애는 요렇게 예쁘죠. 요 아이들은 개당 7만원. 빨간색하고 요런 짙은 녹색이에요. 요렇게 보이시죠? 네, 요 아이는 개당 7만원이에요. 7만원 하니까 14만원. 14만원에 우리 아가 3만원이 탁 앉아있죠?
이렇게 4만원, 4만원 한 아이. 아, 제가 3만원이랬어요. 4만원입니다. 여기 11cm예요. 11cm, 15, 15고 또 여기 11, 11에서 15.5cm 나가고요. 우리 더 올라가는 아이는 4만원 하는 아이 11이에요. 또 여기 이렇게 보니까 11. 요 아이들 예쁘시죠? 요렇게 돼 있어요. 요 아이들은 14만원에 요 4만원짜리 하는 아이 더 올려드렸습니다. 네, 요 아이 여섯 번째 14만원입니다. 네, 일곱 번째 우리 아이들이죠. 7만원 하는 아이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완전 크죠? 요렇게 된 아이. 요 아이는 나비 좀 보세요. 7만원. 네, 요렇게 생긴 아이 7만원. 또 요거는 이렇게 예쁘죠? 날씬하게 허리가 쏙 들어갔네요. 이렇게 들어간 아이 7만원. 또 요 아이는 요렇게 날씬하고 예쁘죠? 요 아이는 4만원 하는 아이. 네, 요렇게 7만원에 4만원 하는 아이가 덤으로 살짝 앉아 있어요. 네, 10.5cm, 16. 또 우리 여기 4만원 하는 아이는 9.5. 네, 여기 12.5cm입니다. 또 우리 이렇게 커다란 아이도 12.5예요. 12.5에 17 나옵니다. 요래 읍내 꽃집은 오늘 덤 행사에 딱 올라가 있는 아이들, 이런 기회에 잡으세요. 일곱 번째 아이 14만원에 4만원 하는 아이 덤 드렸습니다. 네, 여덟 번째 아이예요. 여덟 번째 아이는 또 빨간색으로 통일을 해봤어요. 다 빨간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생겼죠? 네, 요 아이는 요런 사이즈에 여기 요렇게 예쁘죠? 또 요 아이도 요렇게 빨간색 읍내 꽃집분. 네, 또 요 아이는 요렇게 생겼는데 4만원이네요. 또 요 아이 14만원에 4만원 하는 아이가 싹 있습니다. 아, 이제 남아있는 아이들 다 올렸어요. 여기 10.5cm, 16. 또 요 아이 또 10.5, 10.5에 17.5cm 조금 더 크죠? 또 요 아이도 9cm. 네, 요때 12.5cm 나옵니다. 요런 기회에 요렇게 고급진 아이들 한번 장만해 보세요. 이제 여덟 번째도 14만원입니다. 여기 4만원 하나에 더 올려서 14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아홉 번째 아이들이에요. 아홉 번째 아이들도 7만원에 여기 사이에 4만원 하는 아이가 딱 끼었어요. 요건 블랙이죠. 여기는 오렌지빛, 오렌지빛, 여기는 빨간색입니다. 예쁘시죠? 여기 볼게요. 외경 11.5cm, 높이 17이에요. 우리 까만 4만원 하는 까만 아이는 8.5, 13, 8.5, 13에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뺑글뺑글 돌려보면 땡글땡글하죠? 네, 이렇게 요 아이도 10, 10 곱하기 18.5cm 나갑니다. 요 사이즈. 요것도 14만원에 4만원 아이 덤 들어갑니다. 멋있죠? 요 아이들. 네, 요렇게 세팅했는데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예쁘게 노란색인데 살짝 겨자빛 같은 나는 아이예요. 이렇게 정교하게 예쁘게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날씬한 허리를 가지고 있답니다. 또 이렇게 돼 있고, 이 아이도 이렇게 또 커튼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네, 이 아이는 7만원이에요. 7만원씩 3개 하니까 21만원이죠. 네, 여기는 12cm, 16, 여기 10.5, 18cm 나가고요. 또 여기도 12.5cm에 17입니다. 아, 읍내 꽃집에서 정말 예쁜 색상이에요. 요런 아이들 세 아이 딱 올렸어요. 그러면 여기는 뭘로 덤을 드릴까 궁금하시죠? 또 요렇게 해놓고 요 아이를 덤을 드립니다. 왜요? 약간 연두색이 나죠? 그래도 같이 잘 어울림이 있어요. 이렇게 놓으니까. 네, 요 아이도 7만원입니다. 7만원 하는 아이를 요렇게 세트로 싹 선물 올려드렸어요. 괜찮으시죠? 요 세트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 아이들 찜하세요. 바로 여기 21만원에 7만원짜리 4개 갑니다. 여긴 수목분이에요. 3만원 하는 수목분인데 어제 다 못 올렸던 아이들이에요. 요거 3만원 한 창분이죠. 요렇게 커다란 창분입니다. 요건 또 빨간색 요렇게 돼 있죠. 한번 사이즈를 볼게요. 요렇게 19.5cm, 높이 13이 조금 안 될 듯 해요. 여기도 19 정도 나오고요. 여기도 12.5cm 나옵니다. 또 우리 큰 아이, 네, 여기도 외경이에요. 외경 19 나오고 높이는, 네, 높이 12.5cm 나옵니다. 또 우리 이 아이도 이렇게 하면 19, 또 이렇게 하면 그렇게 다 나오네. 조금씩 모양이 다르죠? 네, 12cm예요. 요 아이들은 다 창분들, 다 창분들. 그래서 요 아이에다가 제가 또 여기죠? 요렇게 곤색을, 요 색상을 대표적인 우리 수목분의 대표적인 아이를 이렇게 덤으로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또 이 아이도 사이즈 볼게요. 똑같은 가격입니다. 요거는 18cm고요. 또 요렇게 재면 19.5cm 나옵니다. 모양이 조금씩 이렇게 다르죠? 12cm예요. 요 아이를 덤으로 딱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4개면 3, 4, 12, 12만원이죠? 12만원에 똑같이 요 아이를 하나를 요렇게 올려서, 아이고 안 맞네요. 위치상. 네, 요렇게 해서 12만원에 5아이, 네, 곤색 아이를 덤으로 3만원을 덤 드리고 요 4아이 12만원 요렇게 드려가세요.
네, 요번 아이들도 수목분에서 창분이에요. 창분인데 곤색 3개에 보라색 3개예요. 얘들은 25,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들 또 6개 이렇게 몽땅 창분으로 드려볼게요. 또 요 사이즈 보면 또 여기 15.5cm 딱 기본이죠. 여기에 11cm입니다. 또 여기도 보면 여기는 16.5 나가고요. 조금씩은 차이 있어요. 여기도 11.5cm, 또 여기도 16, 여기 11이에요. 요거 곤색 새 아이. 여기는 이렇게 또 우리 보라색을 또 한번 볼까요? 보라색 예쁘죠? 색상 참 예쁘죠? 이렇게 예뻐, 그죠? 요 아이도 창분으로 15.5cm, 또 높이 10.5, 11이 조금 안 되는 듯 싶습니다. 여기도 15.5, 여기는 16.5 나가고요. 조금씩은 달라요. 그죠? 요렇게 하면 11.5cm, 여기도 11.5cm 나옵니다. 여섯 아이죠? 여섯 아이인데 하나 더 몰려드렸어요. 요걸로 더 몰해도 되고 요걸로 더 몰해도 돼요. 12만 5천원에 요 아이 하나 더 물어드립니다. 요거 12번 12만 5천원에 덤 하나 받아가세요. 네, 다나 공방분입니다. 다나 공방분을 요렇게 한번 묶어봤어요. 사각형, 요렇게 사각형이고 여기는 직사각형. 여긴 여기 목대 있는 아이, 요렇게 돼 있는 아이. 한번 사이즈 볼게요. 이 아이는 2만원, 커다란 아이 2만원이고요. 여기 13, 또 여기도 13이에요. 높이 12 나오죠? 또 이 아이도 9.5cm, 12cm 이렇게 되고요. 또 우리 중간에 있는 아이 22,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거 딱 20이죠? 또 20에 이렇게 하니까 10, 20에 10 나옵니다. 요 아이 또 중간에 또 요 아이 또 있죠? 요 2만원 하는 아이 13, 또 13에 여기 13이에요. 높이 12 나옵니다. 요 아이에게 이렇게 요 아이까지 이렇게 드려요. 이렇게 하니까 2만원, 22,000원, 2만원, 14,000원, 14,000원 하니까 딱 9만원 나옵니다. 9만원에 또 여기 이렇게 요 아이죠? 두 아이 제가 12,000원 팔았는데 요즘 가격이 조금 떨어졌다라죠? 요 아이 두 개, 두 아이 선물 드리고요. 또 아주 세트를 딱 사각을 다 맞췄어요. 요 아이까지도 요 아이는 여기가 살짝 깨졌어요. 근데 요 아이까지 요것도 개당 4만원, 4,000원 파는 아이예요. 4,000원 팔고 여기 11,000원 요렇게까지 덤을 다 드려요. 그래서 9만원에 이만큼을 가져가시는 겁니다. 이 아이들 한번 또 사이즈 볼게요.
또 우리 작은 아이도 이렇게 5cm, 또 여기도 5cm, 여기는 6cm 나오죠. 요 아이 두 개도 8,000원 덤 드리고, 요 아이도 9.5cm, 네, 여기도 9예요. 또 우리 요 색상 여기도 9.5고 여기도 9.5해서 9cm 나옵니다. 9.5가 아니라 10. 이렇게 해서 여기도 11,000원짜리 두 개, 그러면 22,000원이죠. 요 아이 4,000원짜리 두 개. 오늘 완전 여기 다 오늘 하루, 오늘 마지막 날이죠. 덤 행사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아주 싹 드립니다. 요 아이 몽땅 해서 90,000원에 데려가세요. 네, 요번 아이들도 다나공방분의 사각형, 사각자 다 각진 아이들이에요. 각진 아이들, 사각형 아이들 또 이렇게 덤행사입니다. 또 이렇게 보니까 13, 또 여기서 끝에서 끝은 20 나가죠? 20, 아이고 끼었어. <laughs> 네, 여기도 9.5cm, 또 여기도 9.5cm예요. 또 여기도 13cm 나가면서 요 아이 폭은 10입니다. 10에 높이 봐드릴게요. 12, 또 여기 11, 여기도 12 나가죠? 네, 여기 12 나갑니다. 여기가 다 하면 22,000원, 20,000원, 20,000원, 14,000원, 14,000원, 딱 90,000원이에요. 90,000원에 또 이렇게 하는 아이 두 아이 딱 넣어드리죠. 이렇게 두 아이 넣어주고, 또 요 아이도 또 두 개 딱 이렇게 다 이렇게 몽땅이 90,000원입니다. 작은 아이 사이즈 볼게요. 5cm죠. 또 요 아이도 이렇게 9.5cm 나오고요. 높이 9cm 나옵니다. 요렇게 네 아이를 덤으로 올려드려요. 오늘 왕창이죠. 왕창 덤 드리는 날, 오늘이 마지막 날 행운을 잡으세요. 네, 요 아이도 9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 한 세트를 더 해드려요. 세 세트 올렸습니다. 요 아이도 몽땅 90,000원에 드리죠. 몽땅 90,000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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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덤입니다. 네, 요렇게 똑같죠? 13.5cm죠? 높이 12.59, 여기 9예요. 9, 12 나갑니다. 요거는 또 이렇게 오니까 20. 또 안 빠지겠죠? <laughs> 20 나가고, 요렇게 하면 똑같이 10이에요. 네, 요 아이도 13입니다. 또 여기는 13. 또 높이 볼게요. 12. 네, 9. 여기도 12.5cm 나가요. 요 아이들 다나 공방분에서 사각 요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도 또 요렇게 심으시면 예쁘죠. 다 그림을, 색상이랑 그림을 다 맞춰서 제가 세팅을 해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예쁘시죠? 요 아이들 오늘 최고로 최고로 저렴한 가격, 오늘까지만, 또 이 가격도 오늘 저녁에서 내일 오전까지만 이 가격에 드립니다. 그 다음부터는 정상가로 돌아갈 거예요. 요거 이렇게 많이 22,000원, 2만원, 2만원, 14,000원, 14,000원, 이렇게 9만원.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네 아이 덤입니다. 네, 요 아이들 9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16번째 아이예요. 16번째 아이는 이렇게 생긴 우리 설화공방분이죠. 이렇게 설화공방, 여기는 진사 두 아이 넣었어요. 이 아이들 한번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보면, 네, 아유, 저 옆에 걸려서 또 이렇게 볼게요. 네, 그러면 11cm 나옵니다. 11 곱하기 10.5예요. 여기 또 내경 8, 또 여기도 11이고, 이 아이도 9cm 조금 더 크네요. 여기도 11.5cm 나올까요? 11에서 11.5cm. 또 여기 진사 10.5, 또 이렇게 10.5cm 나옵니다. 요 아이들은 개당 2만원씩 하는 아이예요. 이렇게 두 아이 있고, 여기는 하얀 백자 너무 예쁘죠? 연보라빛이 딱 놀아 있어요. 요런 아이들 요렇게 생겼으면 나비가 두 마리 딱 앉아 있네요. 요 아이가 2만원씩 8만원. 네, 8만원에 또 요 아이 하나 요렇게 생긴 아이 진사분을 하나 또 싹 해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아이고 정리가 참 안 되네요. 요렇게 해드리죠. 요렇게 딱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요 아이들 아, 센터가 안 맞았군요. <laughs> 네, 요렇게. 아유, 이게 카메라하고 제 솜씨가 아직은, 네, 요렇게 다섯 아이 괜찮으시죠? 요렇게 한 아이를 덤들여서 하나, 둘, 셋, 넷, 네 개 8만원입니다. 8만원에 다섯 아이 설화 공방분 데려가세요. 네, 요번 아이들도 설화 공방분입니다. 설화 공방분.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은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15,000원이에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15,000원. 또 15,000원짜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두 아이 있죠? 아이고, 하나는 진사, 하나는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돼 있고요. 요 뒤에도 큰 아이 2만원짜리 하나, 여기도 또 2만원짜리 하나예요. 이렇게 하니까 10만원이죠. 그럼 묶으면 요번 세트는 6개 10만원인데 사이즈 볼게요. 여기 8cm, 8 곱하기 11, 또 요 아이도 8이에요. 8이면서 높이는 12 정도 되고요. 요 아이는 외경 9.5cm, 9.5에 9예요. 또 여기도 9.5cm 나오고요. 높이도 9cm 나옵니다. 또 여기 9, 또 여기도 9.5. 이 아이가 키가 좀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10cm 나오죠. 요 아이들 이렇게 하니까 6만원, 15,000원짜리 4개 6만원, 2만원짜리 2개 하니까 10만원. 10만원에 요 아이 보이시죠? 25,000원이에요. 요 아이가 하나 남았어요. 이렇게 괜찮은 조합이죠? 네, 요 아이 25,000원 하는 아이 하나를 더 물어드립니다. 네, 여기도 이게 14가 나오고요. 여기는 10입니다. 요 아이들 요렇게 7개에 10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요번 아이들도 한번 보세요. 다 진사로만 요렇게 세트를 올렸답니다. 요 아이는 3만원씩, 각 3만원, 요 아이는 13,000원씩이에요. 요 세트 한번 쫙 보세요. 예쁘시죠? 네, 여기 12.5cm, 그 다음에 여기 15 나오고요. 우리 또 큰아이 여기도 12cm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15.5cm 나왔어요. 또 요 아이 우리 13,000원이에요. 요 아이 외경입니다. 11.5, 높이 10, 10 나오고요. 요 아이도 또 이렇게 하니까 11.5에 또 이렇게 10.5cm 나옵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세트가 예쁘죠. 그러면 86,000원이에요. 86,000원에 오늘 덤 행사 마지막 날이죠. 그래서 여기도 또 덤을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놓으면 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다섯 식구 됐죠? 이렇게 해서 요 아이가 20,000원입니다. 20,000원 하는 아이 살짝 덤으로 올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13.5, 높이 11.5cm 나옵니다. 요렇게 해서 다섯 아이를 86,000원에 데려가세요. 네, 11번째 아이들은 인동분이에요. 인동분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요 아이들도 오늘 덤 행사를 드리죠. 네, 요 아이 사이즈 볼게요. 여기 11, 11 곱하기 12예요. 높이 17. 요런 아이들 다 자유롭죠? 12, 네, 16.5에서 17 정도 되네요. 또 요 아이 16,000원. 13.5cm, 요 11.5예요. 15,000원, 15,000원, 15,000원. 여기가 16,000원. 이렇게 하니까 77,000원. 이렇게 보입니다. 77,000원에 제가 오늘 또 이제 거의 막바지죠? 이렇게 요 아이 10,000원 하는 아이 두 아이를 덤으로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엄청나게 푸짐하죠? 요렇게 많은 아이들을 77,000원에 데려가세요.
네, 이 아이는 꽃담 공방분입니다. 꽃담 공방분에서 요렇게 나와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쁘죠? 요렇게 커다란 분입니다. 여기 너무 이쁘죠? 여기 창시무도 좋고 군생도 좋고, 철화도 좋고, 요렇게 생긴 애들 다 주물럭분 손으로 하나하나 다 주물러서 이렇게 해놓은 아이들이에요. 정말 고급스럽죠? 8만원씩입니다. 8만원씩인데 두 개 하면 16만원이죠. 요 아이에게 이렇게 큰 48,000원 한 아이를 오늘 이렇게 덤으로 드려요. 요 아이 아시죠? 이렇게 48,000원 요렇게 큰 아이를 덤으로 드립니다. 요럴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럴 때 큰 분들 장만 해 놓으셨다가 예쁜 아이들 한번 식재해 보세요. 21cm예요. 높이 16. 이렇게 하면 16 나오죠? 또 여기도 20.5cm, 20.5cm에 12.5cm 나옵니다. 또 우리 큰 아이 요렇게 24cm예요. 24에 17. 또 여기도 이렇게 볼까요? 네, 여기는 또 22cm 나옵니다. 여기가 쏙 들어갔으니까 22cm. 네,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런 아이들 괜찮으시죠? 요 아이에게 48,000원 하는 아이, 여긴 덤으로 드려요. 그래서 20번째 16만원에 48,000원 덤 받아가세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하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한 달 참 잘 달려왔고요. 그 사이에 100일 잔치도 했고 또 3일간 덤 잔치도 했습니다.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에요. 내일부터는 이제 정상 가격으로 또 열심히 해야 되겠죠. 내일이나 모레쯤 되지 않을까요? 저도 지천요 분을 저도 이제 가마로 한 가마씩 처음으로 저에게 이제 주시는 거라 선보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연락 오면 얼른 가서 저도 한 가마를 데려올 거랍니다. 그때 많이 또 이렇게 쇼핑도 해주세요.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 또 우리 지천요 정말 예쁘죠? 우리 봉봉이가 파는 거, 봉봉이가 영상에 올려서 대박 나는 아이, 저에도 이제 기회가 왔답니다. 네, 그래서 오늘까지는 이렇게 덤 행사를 좀 많이 해드렸어요. 100일 잔치도 있고 해서 겸사겸사 이렇게 많이 해드렸을 때 많이들 이렇게 장만 해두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내일 이제 7월 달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게 또 오늘 하루 마감 잘 하시고요. 마무리 또 내일 또 더 더워지는 7월이 남아있네요. 7월 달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